안녕하세요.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알녀입니다. 우선 HLB 새로운 소식 있죠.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의 FDA 재신청 일정이 미뤄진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동안 두 번의 실패가 있었고 이번이 세 번째인데 이 기사로 인해서 우리 주주님들 심리에 꽤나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부분이 앞으로 주가 흐름에 어떤 영향을 줄지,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잡고 HLB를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제가 짚어드릴 거라 오늘 영상도 끝까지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차트부터 보실게요. 최근 3월 FDA 승인 불발로 하한가를 맞으면서 4만원대까지 빠졌던 기억 다들 아프셨을 텐데 이후 소폭 반등하면서 현재 HLB 주가 51,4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재 흐름 보시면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죠. 그리고 이평선 보시면 이평선들이 수렴하는 모습 보이는데 보통 이렇게 되면 주가가 급등 아니면 급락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움직임이 없는 상태긴 해요. 제가 영상 시작 전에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새로운 기사에 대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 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우선 리보세라닙은 저희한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HLB의 핵심 파이프라인이자 주가의 최대 모멘텀이에요. 간암 1차 치료제 리보세라닙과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은 작년 5월과 3월 두 번의 FDA 보완 요청서를 받았었죠. 문제는 캄렐리주맙의 제조품질 관리 이슈인데 HLB 측은 이를 보완해서 빠르면 7월 재신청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리보세라닙의 임상 데이터는 여전히 탄탄하다는 거예요. 13개국 543명 대상 임상 3상에서 무진행 생존기간 5.6개월, 전체 생존기간 22.1개월로 경쟁 약물들보다도 우수한 성적을 냈어요. 이건 로슈나 아스트라제네카의 간암 치료제와 비교해도 뒤치지 않는 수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FDA 승인이 떨어진다면 코스닥 최초로 FDA 승인 항암제가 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죠. 그렇게 된다면 주가는 최소 3연상, 아니 5연상도 꿈이 아니에요. 그런데 현재 미중 갈등 때문에 항서제약과의 협업이 FDA 심사에 걸림돌이 될 가능성도 있어요. 게다가 재신청까지는 최소 몇 달, 승인까지는 시간이 더 소요되기 때문에 이런 불확실성들이 지금 주가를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HLB는 유상증자와 CB로 8천억 원을 조달했는데 CB 비중이 높아요. 수급 상황도 보시면 대차잔고가 최근 늘어났어요. 공매도 세력이 물량을 쌓고 있다는 신호인데 공매도가 들어오면 주가가 왜곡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유상증자 같은 부분은 공매도 세력의 타겟이 될 수 있고 주가 희석 우려도 있어서 현금 흐름이 리보세라닙 승인 전까지 버텨줘야만 하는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가 흐름에 지금 단기 악재로 작용될 가능성도 있어요. 이런 리스크들도 있지만 제가 HLB를 장기적으로 보는 이유는 HLB는 다양한 파이프라인이 있죠. 첫 번째, 자회사 뉴로토브 있죠. 파킨슨병 치료제 개발로 주목받는 기업인데 카이스트 창업 기반의 신약 물질이 하반기 FDA 승인 신청을 앞두고 있습니다. 파킨슨병은 글로벌 시장에서 초대박 파이프라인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혈액암 연구 자회사예요. 337억 원 출자를 통해 혈액암 치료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이건 리보세라닙과 별개로 HLB의 장기 성장 동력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JP모건 헬스케어 관련 소식 있죠. 지난 1월부터 글로벌 빅파마와 협상이 진행 중이고 6월 말 7월 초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요. 만약 대형 계약이 성사된다? 그럼 이건 이전 리스크들과 별개로 무조건 상한가 직행할 소식이에요. FDA 재신청 같은 부분도 HLB가 이를 보완하고 재신청에 성공하면 주가는 당연히 폭발적인 상승세를 타게 될 건데 7월 JP모건 계약 발표도 같이 터지게 되면 HLB는 진짜 날아오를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확실하지 않은 호재와 지금 당장 눈앞에 걸리는 리스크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핵심인데 제가 추천드리는 전략은 우선 buy and hold 전략 추천드려요. 6년간의 긴 매집 기간을 보면 HLB는 이미 8배에서 9배 상승 패턴을 보여줬었어요. 긴 매집 기간, 그리고 다채로운 파이프라인, JP모건 계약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10배 이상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종목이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놓으시고 FDA 승인이나 JP모건 계약 발표 때까지 홀드하세요. 대신 공매도 때문에 변동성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타점을 잘 잡고 들어가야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이 부분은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시면서 단기 변동성도 대응하시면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제가 계속해서 HLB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수급 브리핑 해드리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매수 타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단기적인 그리고 장기적인 매도 타점까지 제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거예요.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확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달, 6월달도 저희 소통방 주주님들은 저랑 같이 이렇게 매주 수익 보고 계십니다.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9937-6249로 HLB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 보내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나오는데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문의 내용에 HLB라고 세 글자 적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대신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입장 신청해주시면 되고요. 내가 HLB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희 소통방 지난번 추천주 235% 수익 터졌습니다. 그 외에도 나는 주식 잘 모르는데 관심은 있다 하시는 분들, 계좌 관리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HLB 외에 궁금하셨던 기타 종목들, 테마주들도 제가 정확하게 타점 맥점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마찬가지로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아래에 고민링크라고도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사연 작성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1대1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HLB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딱 100분에게만 매일매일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히든 종목 힌트 드리자면 2025년에 뜨는 섹터 로봇 관련 부품주고요. 이 종목은 현재 세력 매집이 끝난 상태로 2차 반등 신호 보이고 있습니다. 최소 300%, 장기적으로는 1000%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나는 오늘 영상으로 본 종목 정보 말고 히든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종목명만 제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관련 매매 전략도 같이 첨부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혜택들 따로 돈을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하셔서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 HLB는 앞으로 남은 호재들 대비해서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대응해야 될 종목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타이밍 싸움입니다. 희망에 취해서 무작정 달려들지 마시고 차분히 팩트를 보고 타점을 잡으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제가 드리는 정확한 시그널로 타이밍 잘 잡으셔서 꼭 계좌 복구하시고 수익 실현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